Sorry ass D J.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압입니다. 어, 어제 제가 올려드린 그 일반 유저의 어, 팔 배속 게임 영상을 보시고선 굉장히 공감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댓글도 굉장히 많이 달리고, 음, 아무래도 이렇게 무, 무의미한 접속 시간이 너무 많다는 거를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죠. 자, 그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반감을 갖고 계신데, 어, 그래서 제가 헌드레드소울 개발진들에게 어, 정식적으로, 공식적으로 음, 한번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면 어떨까 하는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이름하여 팔월 쏘리 이벤트입니다. 자, 보실까요? 자, 표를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내용은 뭐냐면요, 우리가 일반 양산형 게임들을 해보면 알겠지만 그런 게임들도 어, 매일매일 몇 분을 접속했을 때 주는 보상 이벤트가 있어요. 그런데 양산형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자동 돌려놓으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 뭐 노력이 들어가는 게 아니죠. 근데 우리는 달라요. 진짜 한 판 한 판을 모두 수동으로 클리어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 막 두 시간씩 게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의 정성과 성의가 들어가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아직까지 육 개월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이런 접속 시간 보상 이벤트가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건 분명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모두 공감하실 거예요. 우리가 어제 보셨겠지만 제가 진짜 들어가서 숙제만 빠르게 해도 삼십 분이에요. 삼십 분. 만약에 저보다 스펙이 딸려서 또는 신규 유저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이 훌쩍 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위한 이벤트가 분명히 존재해야 됩니다. 그래서 준비한 이벤트고요. 어, 일단 삼십 분. 삼십 분은 저 같은 사람들 들어가서 십, 삼십 분 동안 숙제만 하고 나오더라도 십만 골드 정도 줄 수 있잖아요. 한 달에 해봤자 삼백만 골드예요. 그죠? 한 달 다 해봤자 삼백만 골드인데 진짜 얼마 안 되는 겁니다. 주말에 바짝 숙제하시면은, 어, 작업하시면 그럼 충분히 획득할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부담 가는 금액이 아니죠. 그렇지만 아, 개발진이 노력을 보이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줄 수 있겠죠. 그리고 육십 분 부관소울 선택권 열 장. 이거는 음, 무과금 같은 경우에는 부관을 구매를 못해서 막히는 부분들이 많아요. 물론 나는 절대 과금을 안 하겠다 이런 사람들도 있지만 진짜 경제적 상황 때문에 게임에 과금을 못하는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자, 부관 서-, 소울 선택권 열 장이 뭐 대단한 것 같지만 우리 이 비전 가는데, 아, 삼 비전 가는데 백 장이 들어가고요. 사 비전 가는데 이백 장이 들어갑니다. 기껏 해봐야 내가 갖고 있는 부관 한 명 사 비전 오픈하는 거예요. 부관이 몇 명이죠? 열 명이 넘죠? 그러니까 이 정도도 티도 안 난다. 그렇지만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공감을 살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구십 분 이십만 골드. 자, 아까 말씀드린 거에 두 배죠. 네, 십만 골드에 이십만 골드, 하루에 삼십만 골드, 한 달이면 천만 골드가 좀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어, 이벤트 기간 동안에, 그러니까 핫타임이 있을 때 미친 듯이 하면은 삼, 사 일이면 하는 금액이에요. 아실지 모르겠지만 카페 보시면 알 거예요. 몇 천만 원씩 모은 분들도 있어요. 한 달을 매일 구십 분씩 게임을 하시는 분에게, 어, 총 해서 구백만 골드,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진짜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금 헌드레드소울 관계자들은 접속 시간을 유도하려면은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반감도 없고 어, 우러나와서 게임을 하게 되겠죠. 이런 부분은 꼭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백이십 분 희귀 봉인된 초월석 한 개예요. 한 개. 하루에 한 개. 대단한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요런 것도 좀 생각을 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자, 그럼 이게 끝이냐? 아니죠. 이제 하루 이벤트가 있다면 당연히 월 이벤트가 있어야죠. 매일 백이십 분씩 어, 클리어를 하신 분들에게 드리는, 어, 월말 이벤트 이런 게 존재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어, 매일매일 또 접속하는 이런 시간을 유지할 수 있는 명분이 되겠죠. 한번 볼까요? 자, 매일같이 백이십 분을 달성하신 분들에게 보상을 드리는 거. 예, 그거죠. 일 일부터 십 일간, 그러니까 십 일까지 접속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부관소울 선택권 삼십 장, 어, 아까 열 장씩 모아봤자 삼백 장, 비전 한 번, 어, 사비전 한 명 오픈할 수 있는 양인데 거기다가 이제 추가로 삼십 장을 더 드리는 거예요. 뭐 대단한 보상도 아니죠. 그러니까 성의 표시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 달성하신 분, 백이십씩 분을 매일매일, 어, 이십 일 가까이 하신 분들한테 희귀봉 추석 선택권 열 개, 선택권, 절대 랜덤권 아닙니다. 선택권입니다. 랜덤 좀 제발 주지 마세요. 장비가 몇 개인데 랜덤을 주시는 거예요. 이거 무슨 뭐 로또 당첨 확률도 아니고 선택권 정도는 주셔야지 이게 이-, 이벤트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십 일에서 이십구 일, 아깝지만 삼십 일을 모두 달성하시지 못한 분들은 전설 봉인석 선택권 세 개, 봉인석이에요. 봉인석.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만약에 그 장비를 갖고 있지 않다면은, 어, 만약에 내가 스카이락이 없다 그러면은 스카이락 봉인석으로 바꿀 수는 없죠. 바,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갖고 있어봤자 강화를 못하니까요. 그러니까 본인이 갖고 있는 장비들이라도 강화를 할 수 있게, 초월을 할 수 있게 전설 봉인석 선택권입니다. 절대 무기 거르지 말고 뭐 빼먹지 말고 주시길 바랍니다. 진짜 이런 거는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마지막으로 삼십 일 모두 달성 시에 전설 장비 선택권입니다. 이거는 무과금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유과금도 문제가 있어요. 우리가 게임을 하다 보면은 육 개월 가까이 했는데도 아직도 획득한 무기가 있는 분들이 많아요. 획득 못한 무기가. 어, 예를 들자면 뭐 헤븐즈. 헤븐즈 같은 경우에는 희귀 무기들의 이제 옵션을 굉장히, 어, 배, 배로 올려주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반지인데 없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버서커링, 어, 버서커링 이제 최종, 최종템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현질을 아무리 해서 공방을 돌려도 운이 나쁘면 획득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설 장비 선택권이 한 개는 굉장히 중요해요. 특히나 전설 스카이랑 구하면은 뭐 전설 초월석 때려 박으시려고 모으고 계신 분들도 음, 뭐 계속 그냥 기다리고만 있는 거죠. 공방만 돌리면서 지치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진짜 어, 가뭄의 단비 같은 그런 보상이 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제가 한 육 개월 가까이 제가 헌드레드소울 영상을 매일 올렸다는 거는 게임을 매일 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들이 느끼는 부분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이제는 이런 이벤트들을 좀 빵빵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외국 해외에다가 집중하실 게 아니라 그래야지만 접속 시간도 증가될 수 있고 게임을 계속 하고 싶은 욕심도 생기고요. 그래야지만 또 개발진들도, 어, 개발사도, 어, 윈윈이 될 수 있는 상황이겠죠.
이루어질지는 모르지만 자, 희망사항을 얘기해 봤습니다. 꼭 한번 보시게 된다면은 적용을 좀 시켜주기를 부탁드리고요. 아, 그리고 제가 헌소 말고 이제 디아이와이 영상도 이제 가끔 올리기 시작할 거예요. 근데 조회수가 너무 떨어져요. 지금 뭐 헌소 영상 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데 재밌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 번씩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제발 여러분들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좀 기원 좀 해주시자고요. 제가 썸네일에다가 어, 이렇게 다, 달아놓을 테니까 관계자가 한번 볼 수 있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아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